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사람을 만나고 손을 잡고 하는 부분이 좀 제약이 있어서 오늘 이제 생명선에 대해서 오늘은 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되도록 많은 분의 손을 좀 보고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일본에서도 이제 그 제약이 좀 많습니다. 네, 뭐 일본인 손금들은 좀 어떤지 많이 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뭐 한국인 분들의 손금하고 별반 다를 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제가 사는 이 주변에는 그 생명선 안 좋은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생명선에 대한 공부도 좀 하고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. 생명선은 자기의 영역을 나타내는데 그 자기의 집이나 가족, 부모, 친척, 친한 친구 이런 부분을 나타냅니다. 그래서 특히 또 부모님, 조상님 그런 이제 카르마를 그 후손들이 그대로 이어받는 경우가 꽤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조상님 중에 단명하시는 분이 있다, 부모님 중에 단명하시는 분이 있다. 그러면 그 자제분도 단명하는 그런 또 손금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통 생명선이 이렇게 짧거나 많이 또 끊어져서 이렇게 내려온다거나 이런 경우는 단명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왼손이나 오른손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이제 그 후손분들이 이런 손금을 가지고 태어나더라도 그 후손분이 굉장히 또 공덕을 많이 쌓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면 이게 또 바뀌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이 운명선이 이렇게 와서 이어지는 경우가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이렇게 본 적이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요런 그 생명선 그리고 이제 두뇌선, 이 감정선이 어느 것 하나라도 문제가 있으면 뭐 짧거나 끊어져 있거나 그 힘이 없거나 가다가 중간에 약간 약해져서 다시 간다거나 뭐 쇠사슬 모양이 있거나 선 모양이 있거나 뭐 생명선도 짧은 요런 감정선이죠. 감정선이 짧은 게 뭐 이중으로 되어 있거나 요런 경우들은 인생이 순탄치가 않습니다. 꼭 이렇게 문제가 좀 있어요. 뭐 이렇게 전 세계를 돌면서 고생한다거나 전국 돌아다니면서 이동이 많거나 이사를 많이 한다거나 혹은 뭐 중간에 이혼을 한다거나 몸이 어디가 축이 난다거나 회사에서 승진이 잘 안되고 뭐 좌천이 되기도 하고 뭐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꽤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방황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또 이렇게 이제 젊었을 때 그렇게 고생을 하더라도 그걸 또 이겨내고 중반 말년이 되면 또 이렇게 안정을 찾아가는 경우도 꽤 있는 것 같은데, 이렇게 손금들이 안 좋았을 때 이 생명선, 두뇌선, 감정선에 어느 것 하나라도 문제가 있을 때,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까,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 어떤 이제 그런 문제가 있을 때는 가장 이 좋은 방법이 기도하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지금까지 여러 이제 고객들을 보아하면서 느낀 거는, 어떤 문제가 있다, 손금에 혹은 인생에 문제가 있다 그랬을 때는 뭐 기도하는 거 방법밖에 없습니다. 자신이 믿는 어떤 절대 신이 있거나 뭐 종교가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그 대상을 향해서 기도를 하고, 뭐 불교를 믿는 분들은 경전 독송을 하시고, 뭐 그 외 다른 또 어떤 믿는 게 있으면 그 대상을 향해서 기도하고 독송하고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그 방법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노력은 해야 되겠죠. 자기 인생에 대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도 필요하겠지만, 가장 기본이 그런 기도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실제로 제가 12, 3년 전에 그 당시에 30대 중반인 그 젊은 남성분의 손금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, 그분은 이렇게 세로선이 일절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 이제 기본 3대선, 생명선, 이 두뇌선, 이 감정선이 흐릿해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, 물론 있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너무 흐릿해서 힘이 하나도 없어 보였습니다. 그래서 손금을 보자마자 지금까지 인생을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? 앞으로 어떻게 <laughs> 인생을 사실 거예요? 제가 이렇게 물었던 적이 있어요. 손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무슨 기운도 안 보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지 그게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그런 분이 계셨었는데, 겉으로는 굉장히 몸도 좋고 잘생기고 그런 남성분이었는데, 결국 그분이 한 몇 년 후에 바닷가 놀러 갔다가 익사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, 기운대를 너무 약하게 받고 태어나셨는데 또 운도 이렇게 안 좋아가지고 그렇게 목숨까지 잃는 경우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 자기 어떤 손금이 안 좋다고 느끼는 경우는 꼭 이렇게 기도를 열심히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생명선을 좀 볼 텐데, <clears throat> 생명선이 이렇게 이제 흘러내려옵니다. 가장 먼저 위쪽 부분에 향상선이 이렇게 있어요. 이 향상선은 노력선이라고 하는데, 이런 손금이 나와 있는 분들은 좀처럼 자기 일을 포기하지 않습니다. 어떤 어려움이 와도 뭔가 끝까지 해내려고 하는 그런 책임의식이 굉장히 이렇게 강하시고, 인생에 주로 거의 뭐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 할 수 있어요. 이게 이제 목성구에 해당하기 때문에 목성구 자체가 원래 그 책임감이 좀 강하고 명예심, 리더, 그리고 성공, 성취를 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곳인데, 향상선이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 자수성가선이 있는데, 이쪽 부분에서 인생의 초반부에서 나와 있는 자수성가선이 있고, 또 이렇게 중반부, 후반부에서 나와 있는 자수성가선이 이 두 종류가 있어요. 초반부에 나와 있는 자수성가선은 뭐 젊어서 굉장히 공부를 잘하거나 뭐 그리고 이제 그 사회초년생 때 성공할 수 있는 기반을 닦는 이제 그런 경우인데, 인생에 성공이 좀 빠른 시기에 옵니다. 이런 분들은 자수성가선. 이제 그럴 때 조금 더 이렇게 겸손하고 남한테 잘하고 그러면 좋은데, 자기가 인생 잘 나갈 때는 아주 그게 전부인 줄 또 아는 또 그런 사람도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상 잘할 때, 잘 나갈 때 남한테 좀 잘 좀 하자. 겸손하고 하심하자. 인생사 세용지마입니다. 아무리 젊었을 때 잘 나가도 이 또 함부로 하면 또 인생의 중반 후반기에 뭐 이렇게 손금이 끊어지거나 그럴 수도 있어요. 끊어지거나 이런 뭐 섬이 생기거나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잘 챙겨서 조심해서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 자수성가선은 뭐 하여튼 이 초반기에 나오면 굉장히 행운이죠. 이분은 이제 선천적으로 어떤 능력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 이 하단부에 나오는 자수성가선은 주로 이렇게 곡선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
그래서 곡선은 그대로 그야말로 이 곡절 많은 인생, 예, 하단부로 갈수록 그 많은 이제 인생의 그 경험과 고생과 그런 게 쌓여가지고 하단부에 이제 요렇게 이제 성공을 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. 자영업에서 혹은 뭐 식당 운영 이런 자기 사업에서 성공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. 자신의 힘으로 혹은 자신의 가족, 지인, 동료들의 힘으로 잘 나가는 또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뭐 직선으로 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주 그냥 직선길을, 인생의 직선길을 달리는 <laughs> 그런 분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개운선이 이렇게 있는데, 개운선은 뭐 자신의 운이 열린다는 이제 그런 뜻이고, 그래서 뭐 결혼도 하고 이 나이 때 결혼도 하고 승진도 하고 돈도 들어오고 뭐 하여튼 행운이 따르는 뭐 그런 개운선입니다. 뭐 굵고 진하게 올라가면 좋겠죠. 이런 개운선들이 올라갔으면 좋겠는데, 예, 저는 잘 안 보이네요. 희미하게 좀 올라가려고 하긴 하는데 몇 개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역마살 손금, 여행선 손금 요렇게 뻗쳐 나옵니다. 뭐 요것도 뭐 위에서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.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뭐 나오는 경우도 있고, 이런 분들은 멀리 해외로 가시나요? 어디 뭐 어렸을 때부터 해외로 나가시는 건지, 자신의 고향을 떠나가지고 터를 잡고 이제 먹고 살아가는 그런 이제 여행선이 되겠습니다. 역마살인데, 예, 뭐 하단부에 인생 후반부에 자기 영역이 또 넓어질 수도 있겠네요. 이렇게. 네, 생명선 이렇게 이제 공부를 했고, 여행선, 아, 여행선이 아니라 저기 그 영양선인데, 영양선 안쪽으로 나오는 선인데요. 그 위쪽에서 시작되는 영양선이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자신의 어떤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영향을 많이 또 받았을 때 위쪽에서 나오는 케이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이제 생명선 좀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, 생명선은 자신과 자신의 집, 영역, 자신의 땅, 그 부족, 아니 부모, 조상님과 관계가 있는 그런 이제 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굉장히 중요한 선이라고 생각됩니다. 이게 그래서 이제 건강과 관련된 부분이 이 그런데 선문양이 하나가 있으면은, 혹시라도 하나가 있으면 이런 경우는 몸이 굉장히 이제 암이 올 확률이 많고, 이런 게 두 개다 그러면 거의 뭐 90% 확률로 암이 올 확률이 많습니다. 하나 정도면 의심을 좀 하셔서 좀 몸 관리하시고 병원도 좀 가보시고, 그리고 두 개가 이렇게 나와 있다 혹시 이런 경우는 거의 뭐 90% 확률입니다. 그래서 몸 관리를 잘 하시다 보면 또 이 생명선도 또 굵고 진해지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생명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, 그리고 이분 손금은 이분이 현재 60대 60세신데 이 보육원 원장님이십니다. 그래서 이분 손금을 딱 봤더니 가장 이제 그 특징적으로 보이는 게 감정선이 굉장히 이제 곡선을 그리면서 쭉 올라가고 있어요. 그래서 감정선이 곡선이면 성격도 굉장히 부드럽고 배려심도 많고 마음씨도 따뜻하고, 그런데 이 목성구를 향해서 착 뻗어나갑니다. 굉장히 힘이 있어요. 왼손도 기본적으로는 곡선을 이렇게 그리면서 가는데 목성구를 향해서 이런 선이 쭉 뻗어 있습니다. 그래서 목성구는 리더가 되고 사장이 되고 책임감 있고 명예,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어떤 그 책임 있는 자리, 뭐 리더나 사장이 아닐까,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더니 보육원 원장님이라고 하시네요. 그리고 이제 운명선이 보면은 올라가다가 곡선을 그리면서 끊어지고 방향을 바꿔서 올라가다가 또 끊어지고 올라가다가, 그래서 두뇌선 부근에서 이렇게 운명선이 끊어지면서 방향을 바꾸고, 이런 경우는 자기의 어떤 두뇌의 판단, 생각, 뭐 고집 때문에 일이 틀어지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직장에서 뭐 혹시 잘릴 수도 있고, 혹은 뭐 좌천될 수도 있고, 혹은 이제 가정 내에서는 이혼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왼손도 운명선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끊어져서 또 이렇게 올라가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가정적으로 약간 좀 뭐가 문제가 있지 않았냐 싶어서 여쭤봤더니 이분도 이혼을 한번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운명선과 이 감정선의 어떤 그런 특징이 보였습니다. 독립적 두뇌선으로 이런 분들은 이제 구속 속박 싫어하시고 자기만의 어떤 또 그런 세계를 갖고 싶어 하시고 남에게 또 잔소리 듣는 거 굉장히 싫어하십니다. 이런 독립적 두뇌선.
여기서는 또 생명선 안쪽에서 두뇌선이 출발을 했네요. 이런 생명선 안쪽에서 시작하는 이런 손금도 굉장히 어떤 뭐 이제 투쟁적인 성격도 있는데 좀 예민하시고 그렇습니다. 그런 것들이 겹쳐가지고 뭐 이혼을 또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뭐 이렇게 두서없이 여러가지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. 손금에 대해서. 다음 시간에 또 두뇌선과 감정선에